카민 커피라디오, 카민 유럽 커피 여행, 페리,
보보?
도비.
안녕.
안녕하세요.
어, 오늘의 주제는 유럽 여름밤 분위기입니다.
와, 여름에.
유럽 여름밤?
이제 네, 유럽의 여름의 밤.
음,
음.
유럽의 여름의 네, 저희 이제
뭐야?
자, 여러분 듣고
네,
네, 네, 그럼요.
계시나요? 아, 네.
잘 듣고 있어요.
네, 조금 있으면 이제 저희 카민 심야 카페도 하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쵸. 저희 그때도 이제 더 정확히 많은 재밌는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우선 그래도 사람들이 좀 상상할 수 있기 위해 저희들이 오래 살았으니까 여기
음, 어,
응.
유럽의 밤 분위기는 어떨까 한번 얘기해 보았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오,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어. 그럼 기습 질문해주세요.
오.
그럼요.
어, 해도 돼요.
페리스 제가 오래 살았으니까 페리스가 얘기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laughs>
<laughs> 보보씨, 보보씨 말 하나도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에 좀 방금 너무 급하게 하고 싶었어요.
<laughs> 발음이 엉망이네요.
아,
네,
페리스가 제일 오래 살았으니까 페리스가 먼저 얘기해보세요!
네.
이렇게.
여기서 아주 재밌는 거는
네, 네.
음,
유럽 밤, 특히 독일 같은 경우는 정말 해가 늦게 지잖아요.
음, 음.
맞아요.
한국도 당연히 좀 더 하루가 길긴 한데, 근데 여기 같이 밤 열한 시 되어야 해가 지고 하진
길어지긴 하지.
그쵸.
않으니까.
맞아.
한국은 길어봤자 여덟 시, 여덟 시 반.
네,
그 정도죠.
음, 그럼 위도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나?
그런가 봐요.
그런가 봐요, 생각보다.
음.
음,
그래서 여기는 여름에는 참 오랫동안 밖에서 뭔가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밤에.
그렇게 하고,
그 딱 썸머타임이 시작하는 그 날이 딱 지나면 확실히 확 길어진 느낌이 이제 더 배가 되죠.
맞아요. 음.
그쵸. 근데 또 한국같이 후- 막 습지고
어,
습하,
엄청 덥지 않다 보니까, 어, 네.
습지다. 할머니랑 같이 사셨죠? 습지다 약간 이런 말 잘 안 하시지 않아요?
아, 그런가요?
습지다란 말이 없지 않나요?
습,
근데 약간 그렇게 사투리 같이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습지다 이런 거.
습하다라고만 하지.
아, 할- 외할머니 조금 사투리 쓰긴 하시는데.
어, 중요하지 않고요. <laughs>
근데 아무튼 그렇게 습하지도 않고 너무 덥지도 않으니까 밖에서 앉아 있는 게 늦게까지 너무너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여기 유럽 여름 밤을 너무 좋아해요. 해가 늦게까지 안 떨어지는 거.
음, 맞아.
어,
거의 다 또 분위기도 너무 자유롭다 보니까 사람들도 다 그냥 맥주 한 병씩 들고
맞아요.
음,
나와가지고 아무데나 그냥 시내든 어디든 외곽이든 그냥 아무데나 앉아가지고 두세 명씩 이렇게 시원한
음,
그러니까요.
맥주 마시면서 얘기하고 그러면서
맞아요. 그리고 밝긴 한데도 밤이 되니까 조금 확실히 서늘해지잖아요.
약간 어둑어둑하면서 어, 맞아.
조금. 그러면 밖에서 덥지도 않게 탁 앉아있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분위기.
너무 좋죠.
광장 같은 데도 앉아있기 좋고 공원도 좋고 다 좋죠, 여기는.
음, 음.
네.
근데 유럽 여름에 놀러 오시는 분들은 가끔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왜요?
왜냐하면 야경을 봐야 되잖아요.
아, 그리고 난 경험이 있어.
너무 오랫동안 그렇네.
그냥 야경을 봐야 되는데 이제 다음날 출발해야 되면 집에 열한 시 전에는 사실 다 이미 씻고 누워 있고 싶은데
맞다. 그쵸, 그쵸, 그쵸.
전 진짜 말하고 싶.
그쵸.
야경을 보려면 열한 시까지 기다려야 되는
적어도
저는
거예요.
기다려야죠. 아, 그렇네.
옛날에 드레스덴 여행 갔어요.
음,
그렇네요, 그렇네.
여름이었죠.
네.
너무 좋긴 했어요. 새벽같이 출발해도 밝고, 어, 너무 밝으니까 우리는 너무 즐겁게 놀았는데, 그 드레스덴 도착하고 막 너무 좋은 거예요.
계속 밝으니까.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많잖아요. 응,
그래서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이제 그 드레스덴이 워낙 그 야경이 유명하잖아요.
그쵸.
응, 예쁘죠.
그 유럽의 테라스라고 불리잖아요.
네.
거기가 엘베강 쫙 해가지고, 어.
고즈넉하면서.
그래서 우리는 너무 기다리는 거죠. 근데 그때 여덟 시였는데 우리가 숙소 예약하고 간 게 아니야 또.
음. 아, 많이 남았어요.
아,
당일치 그냥 차 타고 차 있는 사람이 야 가자! 이래서 <laughs> 간 건데 집에 와야 되는데 야경은 누군가는 야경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응, 그쵸.
근데 그걸 언제까지 기다려요?
못 기다려요.
그쵸.
열한 시까지 기다려?
게다가 왜냐면 야경의 불빛이 바로 어두컴컴해지자마자
그 켜지는 게
그니까요.
키지 않잖아요. 완전
그쵸, 그쵸.
아니잖아요.
그쵸.
깜깜해져야지 거기서 불을 켜줘야지 이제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결국 못 보고 왔어요.
아,
아,
왜냐면 그분도 그 다음날 만약에 출근이고 이러면 우리가 뭐 새벽까지 있을 거야?
아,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냥 어, 그냥 좀 밝을 때 돌아왔죠 뭐.
이 전에 이제 암스테르담 놀러 갔는데 사실 그것도 그랬잖아요.
음,
약간
어, 예, 그쵸, 그렇죠.
네.
그 얘기해도 돼요? 안 되죠.
안 되나요? 네, 안 되죠.
근데 암튼 그런 게,
근데 거기에 많이 가시긴 해.
음.
아, 그러게.
음.
아, 그게 관광 상품으로 걔네가 내놓은 그러니까 이,
그쵸?
음. 그러니까 막 금지된 길은 아니니까.
어, 금지된 길이 아닌 곳들을 구경하는 거니까.
음. 네, 아무튼 뭐 암스테르담 놀러 오시면 아실 건데.
뭐, 아무튼 아실 거예요. 근데 거길 저희도 못,
네.
어, 못 가고 못 보고 왔죠.
못 봤죠.
못 보고 왔죠, 그래서.
네.
어, 너무 밝으니까
어두워지지가 않아서.
네, 네.
사람들이 뭐 다니지도 않고.
맞아요. 너무 밝잖아요. 응.
근데 거기 지금 생각해도 괴이스럽긴 해.
아우, 냄새도
응, 좀 이상하더라고요.
음.
그렇고.
어쨌든,
추천하진 않아.
어.
근데 여름밤에 나는 이 분위기를 너무 좋아한다는 거.
아,
그리고 또 독일에 재밌는 게 밖에 정해진 공, 장소에서는 또 그릴을 할 수가 있잖아요.
어,
밖에서
맞아요.
맞아요.
바베큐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안 되지만, 그쵸.
모든 곳에서 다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정해진 공원이 있죠.
맞아요.
그런데 여름에 특히 밤 늦게 나와가지고 사람들, 아, 그래요?
나 그 얘기 하려고 했어. 맞아. 아, 해, 계속 하세요.
네, 뭐 여덟 시쯤 진짜 늦게 와서 늦게 저녁 먹듯이 그때 불 피워가지고 그렇게 오래 앉아있어도 참 너무 좋아요, 분위기가.
음, 맞다, 맞다.
맞아요. 막 덥지도 않고.
나는 근데 이 얘기 하니까
고기 구워 먹고.
네.
한국에 우리 어렸을 때 생각난다.
음,
옛날에는 부산에 거기 방파제 있는 데에서 고기를 구워 먹어도 되는 데가 있었어요.
음. 아,
맞아요.
그러면은 그때 진짜 늦게까지 밤 열두 시까지 그 더우니까 그때도 했었어.
맞아요. 그때는 방파제에서 다 구워 먹었었어요.
어, 많았거든요. 다 그랬어요.
음,
근데 거기 그러면은 밤 진짜 해 완전 지고 밤까지 우리 모, 막 모기약 피워놓고 거기서
음, 맞아.
아, 좋다.
좋았는데.
누워있고 막 그랬던.
참 여름만의 밤 분위기가 있죠, 진짜.
음,
맞아요.
겨울도 좋지만.
그때 저희가 살 당시에는 방파제가 새로 깔리지도 않았고 진짜 시골에 그냥 완전
음. 그래, 시골이었어, 그냥.
음,
콘크리트로 된 그냥 낚시하는 분들만 오고 진짜
맞아, 맞아.
음,
진, 어, 진짜 방파제인 곳.
배 갖다 대고 이런 느낌 있죠. 어, 그랬거든요.
<laughs>
광안리 방파제가.
어, 근데 요즘에는 이제,
다 운동하시는 분들
아, 어,
어, 음, 막 폴리 깔고, 그죠?
하라고 이제 막 밑에 바닥도 다 깔고 이랬는데 옛날에는 안 그랬으니까.
음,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그 방, 광안리 있는 데는 뭐 다리 없었고, 다 봤죠.
광안대교 저희는 지어진 거 다 봤잖아요.
학교 다니면서.
응. 응.
어,
그리고 그게 아- 밤 되면은 진짜 시골 같았어요. 그리고 그 백사장이 되게 컸어.
맞아.
엄청 넓었는데 어느 날부터 몇 미터도 안 되더라고요.
그게 너무 좁아졌어요. 그게 광안대교 세우면서 사실 모래를 쓸,
음.
깎였나 봐요.
쓸고 간대요. 그게
아, 그 너무
아.
지질학적으로.
속상해, 그죠?
네. 그리고 거기 옛날 닭갈비집도 진짜 맛있었는데.
기억나요? 거기서 춘천 막 닭갈비 막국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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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닭갈비가 진짜
그 아빠랑 한 번씩 꼭
근데
맛있었는데.
갔어.
여름에 더운데 막 그렇게 매운 걸 먹으러 가나요?
아빠가 되게 좋아했어.
그럼요, 한국은 매운 거 먹죠.
음, 이열치열. 한국은 더울 때 더운 거 먹고,
근데 우리 유럽 밥 얘기하다 갑자기
아, 어,
아,
내- 나 때문에 부산으로 넘어갔네.
그러게요. 아, 그러네요.
아, 부산 넘어왔네.
밀면 막 그런 거 넘어갔네.
독일은 딱히 여름에 먹을 만한 그런 게 또
아, 밀면 좋아하니까.
독일은 맥주?
맥주죠.
시원한 생맥이 진짜 맛있긴 해요, 여기.
진짜. 밖에서 바비큐 하면서
근데 여름, 한여름 밤에 여기 사람들 별로 하는 건 없어요, 사실. 그냥 친구들 만나서 계속 맥주 마시면서 얘기하고.
그치. 얘기하기.
밖에 앉아서 그쵸.
이번에 얘기하고, 내일도 또 얘기하고, 모레도 또 얘기하고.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해. 나는 근데 좀 힘든 게 서서 왜 그렇게 얘기하지, 독일 사람은?
음.
왜 앉지를 않아?
서 있는 걸 좋아해. 맞아.
<laughs>
근데 독일 사람들은 서 있는 걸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서 있는 걸 좋아해요.
몇 시간을 서 있으니까요.
근데 그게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음.
그, 그 분들도 그래요.
좋아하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그 저희가 유럽에 사니까 그 와인 축제 이런 데 많이 가잖아요.
네.
그러면 그렇게 서서 몇 시간을
맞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하- 저도 그렇고 한국 사람들은 앉을 곳을 먼저 찾잖아요, 딱.
드세요. 너무 힘들어. 어, 근데 그렇지가 않아, 여기.
음.
근데 여기 분들은 안 그러니까.
스탠딩이야, 전부.
음, 참 신기한 다른 문화인 것
근데 그걸 힘들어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할머니도 막
되게
같아.
높은 구두 신고 몇 시간씩 계시는 거
재밌음. 그러니까.
응, 응.
보면은
맞아요.
갤러리 같은 거 오픈하고 이럴 때도 다 계속 서
다 서
어, 여섯
있잖아요.
있고요. 맞아.
시간씩.
와인 이렇게 들고 서 있잖아요.
어, 그게 너무 신기해요.
신기하긴 해요.
그래서 이제 며칠 전에 저희 부부의 세계 봤는데 거기서 이태원의 집에서 파티하는데 집에서 어, 막 다 서서
뭐였지, 뭐였지? 아! 한국 느낌! 아니었어요, 그거 완전.
다 서
유럽
하는데
있으니까.
스타일이야.
어, 유럽 스타일이라서 저희는 아, 유럽 스타일이네 이랬는데 댓글들이 한국에서 어떤 사람들이 저러고 있냐.
왜 서 있냐고? 왜 서 있어?
<laughs>
<laughs> 의자를 줘라.
너무 한국 정서랑 맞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근데 유럽 여름밤 하는데 계속 넘어가네요.
그러네요.
아, 어떡해요.
그래도 뭐 그니까요.
우리 한국 사람이라서 어쩔 수 없죠.
그 유럽 여름밤은 노을이 진짜 예뻐요.
네.
맞아요. 음.
그 막 변하는 색깔이 이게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막 분홍색으로 막, 막 이렇게 물들어가는 거 보면은 그 여름인가 싶죠?
음.
유럽은.
그리고 바쁜 막 퇴근 시간 이럴 때 해가 지는 게 아니라 즐길 수 있는 시간대 해가 지니까 그걸 더 잘 볼 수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맞아. 음.
어, 맞네요.
음,
그러니까 유럽은 여름 테라스가 발달할 수밖에 없는 게 해도 늦게 지고
진짜 그렇네요.
음,
막 또 일찍 또 맞춰가지고 거기 와서 다 같이 막 왁자지껄 하는 거 보면 너무 좋죠.
음.
그 분위기가.
맞아요.
음,
맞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거리도 많이 뛰어야 되고
그쵸.
음,
해서 뭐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은
네.
그래도 네.
날씨가 좋은 건 여전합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유럽 혼, 너, 먼저 처음으로 놀러 오시는 분들은 사실 여름에 오는 걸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음,
음.
개인적으로는.
음. 맞아.
여행 때 돌아다닐 시간도 많고.
좀 날씨도 안 춥고 하니까 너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이러니까 괜찮죠.
음, 음, 맞아.
갈 데도 너무 많고 유럽 여름에 해만 나면은 어디나 찍어놔도
맞아요, 예뻐요.
아주 이쁘죠.
좀 예쁘게 나오죠.
네.
네,
사진이 잘 나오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유럽 밤과 어울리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요, 혹시? 떠오르는 곡 있나요?
유럽 밤과
이런 노래는, 네.
이게 오에스티거든요. 영화 오에스티인데요.
네. 네.
저는 항상 이 노래를 들으면 진짜 유럽 밤이 생각이 나요.
뭐요, 뭐요?
뭐예요?
냉정과 열정 사이 오에스티 있잖아요.
아,
아, 페리스 좋아하죠. 그 노래를 진짜 좋아해요.
그 뚜르르.
아, 그거 좋다.
네, 그거 잘,
뚜르르. 근데 나 이 말 하면 안 되는데.
그 피렌체예요?
어.
어.
어, 네.
왜요? 그 일본 거라고요?
아니, 안 할래. 아니요. 일본 거라고 아니라 페리스 공격하려고 했어요.
왜요? 어떻게?
페리스 피렌체 가봤어요.
아, 안 가봤어요.
아,
유럽에 우리보다 오래 살았는데 이태리를 많이 안 가봤대요.
안 가봤을 수도 있죠.
아니, 그냥 물론 재밌어 하는 거예요.
이제 내년에 가면은 진짜
원래 못 가본 데에 대한 그런 그게 더 좋아요.
로망이 더
맞아요.
로망이 더 크죠.
저는 맞아요.
저도 남미 그렇게 가고 싶어서 맨날 남미
미친 남미.
아니,
바다만 생각하면 막, 우와, 거기는 막 진짜 막 사파이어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바다? <laughs> 너무 막 그 노래도 좋고 저는. 그래요.
아니, 페리씨가 그 영화를 되게 좋아하세요.
음,
네, 그, 어, 너무 제, 너무 좋아요, 노래들이.
네.
어떤가요?
좋습니다. 저도 그 노래 좋아하고. 오랜만에 다시 한번 듣죠. 네.
좋습니다. 더 많은 커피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카민 유럽 커피 여행을 검색하세요. 블로그, 인스타, 카민 스토어 주소는 영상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유럽 커피 여행은 계속됩니다.
안녕.
안녕!